어릴 때는 친구와 먹고 마시는 게 일상이었다면 먹고 사는 게 문제가 된 지금은 이야기가 다르다. 이십 대를 보내고 삼십 대를 살아가면서 친구라는 무게추가 하나씩 떨어져 나가고 있다. 갑작스러운 게 아니다. 원래 각자의 자리로 가고 있는 것이다.
아, 요거 엔딩으로 쓰면 되겠다. 야,
아, 연기 효과.
역시 대표는 달라.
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은 사실 그리 많지 않다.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도 복잡하지 않다. 나 자신과 가족, 여유가 있다면 친구 또는 인간관계다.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다. 딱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무게까지만. 그게 최선이고 자연스럽다. 사람은 다 다르다. 각자의 기쁨과 행복이 있다. 처음엔 비슷해 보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분명해진다. 결혼, 공부, 여행 등등. 각자의 세상에서 살아간다. 같은 울타리에 있을 땐 몰랐던 것들이 나이를 먹을수록 명확해지고 선명해진다. 너와 나는 다르구나. 그래서 좋기도 하지만 때로는 서로 가르치려 든다. 틀리지 않았고 다름을 인정할 때 서로 존중이 생겼다. 넌 진짜 친구가 몇 명이야? 자주 듣지만 가벼운 질문이 아니다.
줄 땐 달라고 해서 주지 않는다. 반대로 달라고 하지 않았지만 받는 경우가 있다. 감사는 마음의 기억이란 말이 있다. 손에 남지 않고 마음에 남으면 줄 때 기쁘다. 그리고 받을 때 감동이 있다.
아, 얘는 짱짱하네. 음. 약간 육질도 느껴지고. 아, 나 힘들어.
내가 준 것은 이미 받은 것에 대한 보답이다. 누군가로 인해서 웃었고 위로가 됐다면 그것만큼 고마운 게 있을까?
아, 아. 이걸 왜?
이겼어. 야, 이겼어. 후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오늘 술값은 네가.
생각보다 사람 때문에 힘든 경우가 살다 보면 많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은 안 힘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보통 힘든 쪽이 정성과 관심을 준 경우가 많으니까요. 오늘도 고생하셨고 잘 자요.